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안전을 안방까지 안전한소방 안방입니다. 오늘은 누전현상에 대하여 알아보고 누전의 원인, 피해, 예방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누전현상의 사전적 의미, 누전현상이란, 누전현상의 원인, 누전현상의 피해, 누전현상의 예방방법 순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누전의 사전적 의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전의 사전적 의미로는 셀, 누, 번개 전으로 전기가 샌다는 뜻입니다. 지금부터 누전현상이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전현상이란 절연이 불완전하여 전기의 일부가 전선 밖으로 새어나와 주변의 도체에 흐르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누전현상은 전기장치나 오래된 전선의 절연 불량, 전선 피복의 손상 또는 습기의 침입이 주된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한번 누전현상이 일어나면 그 부분에 계속 누설 전류가 흘러 절연 상태가 더욱 악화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누전현상의 피해는 누전되어 전류가 흐르는 부분에 신체의 일부가 닿으면 감전사고를 야기할 수 있고, 뉴스에서 가끔 접하듯이 전류에 의한 열이 인화물질에 공급될 경우 대형 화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누전현상의 예방 방법은 인위적인 예방 방법과 기계적인 예방 방법 두 가지로 나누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위적 예방 방법입니다. 누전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절연 피복이 벗겨지지 않았는지 확인하여야 하고, 옥외의 전기시설물을 빗물에 닿거나 스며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전선을 이을 때는 절연 테이프를 잘 감아주어야 합니다. 또한 가정의 세탁기나 보일러, 환풍기, 모터 등을 청소할 때는 가급적 물을 사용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기계적인 예방 방법입니다. 누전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사람의 눈에 보이는 곳은 예방할 수 있는 여지가 있지만 상대적으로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는, 즉 사각지대에서 발생하는 누전이 있습니다. 천장과 벽 속 또는 전기 접속 장치나 전기기기의 내부에서 누전이 발생하면 귀중한 인명 및 재산의 피해를 예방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각지대에서 누전이 발생할 때는 기계적으로 예방하기 위해서 누전 차단기를 사용합니다. 누전을 점검하려면 모든 전기장치를 끈 상태에서 전력계가 돌아가는지 확인하고, 만약 전력계가 돌아간다면 어디선가 누전이 일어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누전 현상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국내의 전기로 인한 화재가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만큼 누전 현상을 대비하여 화재를 예방해야 합니다.